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시면 위에 번호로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파주의 신축빌라 소개할게요. 총 2개 동 16세대이고 테라스 타입, 기준층 타입, 복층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은 21.5평이고 45평형부터 72평형까지 분양인데 지하주차장 면적이 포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오픈한 지 이제 한 2주 되었는데요. 벌써 70%가 분양이 되었습니다. 북유럽풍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구조가 좋고 주차장이 아주 잘 되어 있다는 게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유로는 10분, 서울 문산고속도로 금촌 IC는 약 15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해요. 경의선 야당역이 960m 거리이고 도보로는 약 14분 소요됩니다. 그러나 바로 앞에 15분 간격으로 운행하는 마을버스가 있어서 이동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서울과 그리 멀지 않고 전철도 있고 또 집도 아주 수준이 높아서 이 지역으로의 이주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서울의 어지간한 아파트 전세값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번 기회에 내 집 장만을 하시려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인구가 많아지는 만큼 여러 가지 좋아지는 점들도 많아지리라 생각이 듭니다. 없던 버스도 생겼고 도로도 새로 신설되는 구간도 있어서 시간이 흐를수록 지금보다는 이 지역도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 가지 타입 중에 보여드릴 집은 기준층 타입이고요. 전용이 21.5평이고 45평형이에요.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자, 오늘 보여드리는 집이고요. 저 안쪽이 101동, 여기가 102동, 이렇게 두 개 동이 되어 있죠. 여기는 지금 현재 이렇게 두 개 동이 지어져 있는데 이 왼쪽 부분에 추가로 이제 두 개 동을 더 건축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주차장은 아래쪽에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언뜻 보면 필로티 같잖아요. 얘는 지금 법적으로 지하 주차장 허가를 받은 곳인데요. 안쪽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주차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주차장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때문에 분양이 좀 빨리 되는 이런 효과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101동은 저쪽으로 들어가시고 102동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저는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주차하시고요. 엘리베이터까지는 보시다시피 뭐 계단이나 경사, 턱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유모차, 카트, 뭐 캐리어 등 이렇게 이동하기가 굉장히 좀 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보안 카메라 모니터는 여기 설치되어 있죠. 티센크루프 8인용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요 밑에 조명이 아주 특이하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면 어떻게 변하나? 이렇게 딱 누르면 오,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요, 기준층이에요. 여기는 지금 테라스 타입, 복층 타입이 이미 분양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준층만 몇 개 남아있는데 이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현관인데요. 성인이 한 4-5분 계셔도 되겠죠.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은 신발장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야, 신발장이요. 아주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여기 가운데 이렇게 조명도 들어오고 선반 용도로 쓰시면은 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중문은 앞쪽에 이렇게 쭉 보시다시피 스윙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문도 열리는 거니까 이사하실 때 좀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주 그레이 톤으로 색깔이 아주 은은하죠. 고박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뭐 디자인도 상당히 좀 예쁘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것보다도 저는 이 신발장 정말 마음에 드네요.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다. 수납도 꽤 많이 되겠죠. 여기 아래쪽은 뭐 자주 신는 신발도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볼 건데, 이 집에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게 있었어요. 중문을 열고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은 보통은 거실이나 주방 쪽이 보이는데 여기는 꺾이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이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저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앞쪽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여기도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죠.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수납이 많아야 좋은 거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예쁜 소품들로 이렇게 장식 잘 해놓으시면 되고, 위아래 공간을 이용을 해서 수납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 들어와서 바로 왼쪽 편으로 이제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방은 어떤 모양이냐 하면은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다 따로 표시를 해 드릴 거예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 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 지역에 지어지는 이런 빌라들이요. 품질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많이들 찾기도 하시고 또 선호하는 이런 거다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도 이제는 방마다 다 집어넣는 이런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칼라 같은 것들은요, 뭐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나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래 봐도 질리지 않고 그래서 좀 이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옆으로 돌면은 작은 방이 하나가 또 나오네요. 여기 방은 먼저 보셨던 방보다 사이즈가 훨씬 훌륭합니다. 그리고 붙박이장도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책상하고 침대 정도만 놓고 쓰시면 딱 좋겠죠. 그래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도 보시면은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방도 이렇게 보면은요, 위아래를 이렇게 상부 쪽에다 이렇게 나눠놨는데 이게 시각적으로 어떤 느낌이 좀 들었냐면 좀 높아 보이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먼저 보셨던 방에도 마찬가지지만 이 방도 그렇고 보시다시피 보일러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거실에 다 따로따로 설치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잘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는데 방 두 개를 보셨죠? 옆으로 조금 돌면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복도 형태로 여기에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 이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화장실도 위에 보면은요, 이렇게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 샤틴 유리가 들어가 있는데 문을 닫아도 안에 불이 켜져 있으면 얘가 환하게 빛나겠죠? 그러면 아, 안에 누가 있구나, 이렇게 쉽게 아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거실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인데 화장실 디자인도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선반도 되어 있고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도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도어가 달려있는 샤워부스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잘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수납장도 예쁘장한 제품이 되어 있고, 여기 화장실에도 지금 난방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요거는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화장실 옆으로 이제 안방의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 안방 보여드려야죠. 여기 안방도 사이즈가 좋아요. 어우, 아주 굉장히, 굉장히 빌라치고는 디자인도 예쁘고 방도 아주 예쁘장하게 잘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방 크기는 제가 따로 다 표시해 드릴 테니까 이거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화장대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요 화장대는 기본적으로 다 시공을 해 준다고 하니까 이렇게 똑같이 해 주신다고 하니까 요것도 편리하게 잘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런 것도 하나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이 바깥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 하면은요, 나중에 입주하시기 전에 여기 바닥 다 막아 드리고요. 그러면은 위쪽을 이렇게 보시면 위쪽도 저런 자리가 있겠죠? 저기도 막으니까 천정이 당연히 생길 거고, 지금 여기 앞에 있는 난간은 저 바깥쪽으로 옮겨서 설치를 해 드리니까 발코니 용도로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있으면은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 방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갤러리 도어로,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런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옆에서 조금 돌아서 보여드려야겠다. 수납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 정도 크기에 지금 이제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정도면은요, 한 10자는 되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옷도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저 위쪽에 비어있는 공간들은 박스 같은 거, 이런 거 수납을 하시면 좋겠죠. 여기 거울은 뭘까요? 어떻게 생겼을까요? 안에가. 안에는요, 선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리 있으니까 적당히 잘 수납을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 이쪽에 있는데, 여기 화장실은 메인 화장실보다는 당연히 작죠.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하니까 샤워는 하실 수 있습니다. 선반 되어 있고, 거울이나 수납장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죠. 지금 보시는 이 화장실에도 바닥에 난방은 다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방 3개 다 보셨으니까 거실로 나가봐야 되겠죠. 자, 여기 거실은 어떤 모양이냐 하면은요, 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거실이요, 아주 예쁘장하게 생겼죠. 북유럽풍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파벽돌이 파스텔톤 이런 제품을 사용을 해가지고 아주 예쁘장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쪽도 아주 길다란 창이 있어서 시야 확보에도 좋고 채광도 당연히 좋겠죠. 자, 이런 자리로 되어 있고, 여기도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시스템 에어컨 보이시죠? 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 시스템 에어컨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거실이요? 아, 예뻐요. 위에 천정에 만들어 놓은 이 인테리어도 좀 예쁘장하게 생겼고, 이렇게 작은 샹들리에 이런 조명도 예쁘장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포인트 조명도 예쁘고, 그냥 다 예쁘다고 그러네요, 제가. <laughs> 근데 실제로 보시면 정말 이쁘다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의 공간을 보셨으니까 주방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주방 가다 보니까 이렇게 아일랜드형 후드가 이렇게 떡하게 설치가 되어 있죠. 주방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음식물이나 물이 튀지 않도록 이렇게 파티션도 낮은 거 설치되어 있는데 얘도 고박유리가 들어가 있네요. 지금 보시는 아일랜드형 식탁, 여기 무릎이 들어가죠. 이쪽도 들어갑니다. 자, 이쪽은 무릎이 안 들어가요. 아, 이쪽도 들어가네요. 이렇게. 오, 식탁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쪽은 지금 수납이 없고 저 안쪽은 다 수납이 있으니까 수납도 많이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급속 충전, 무선 충전이 가능한 이 제품이 있고, 이렇게 돌리면 콘센트가 짜잔 USB 이렇게 나와요. 이따가 없으면 엄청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쓰시던 분들이 그렇게 얘기 많이 하셨습니다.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한 대짜리 여기 있는데 여기 위쪽도 수납이니까 뭐 수납은 마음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광파 오븐 렌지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이 정도 수납이면은 뭐 수납이 제 생각에는 작다 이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아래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까지 전부 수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수납 걱정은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상구짜리 이렇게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죠. 이쪽에도 지금 전기 코드가 하나 있고 여기도 환기창 있으니까 뭐 환기는 잘 될 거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페달이 하나 달려 있죠. 뭘까요? 자, 안에를 열고 이렇게 보면은 음식물 분쇄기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물 분쇄기 들어 있으니까 뭐가 좋을까요? 뭐 국물 뚝뚝 흘리면서 외부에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나가지 않으셔도 되니까 요거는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 주방 바로 옆으로 이렇게 또 아래쪽이 가려져 있는 고시형이면서 고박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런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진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이제 세탁실로 쓰시는 자리겠죠. 세탁기는 여기다 놓고 쓰시면 되는데 이 자리도 공간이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딱 보시면은 공간이 절대 적지 않습니다. 여기도 환기창이 아주 크게 나 있고요. 층고도 아주 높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저 위쪽 같은 데는 뭐 이제 뭐 세제 같은 거 이런 거 재고품 이렇게 올려놓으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수납장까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아주 깔끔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세탁기는 기본적으로 여기 한 대 놓으실 수 있는데 여기 있는 선반들이요 지금 다 탈착이 돼요. 그러니까 나는 건조기도 있다 그러면 여기 세탁기 드럼 놓으시고 위에 건조기 올리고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오셔서 이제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죠? 아, 집이요. 아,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인테리어, 훌륭한 자재, 좋은 자재, 그리고 훌륭한 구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분양이 아주 순조롭게 잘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 봤어요. 주방과 거실 디자인이 일단 아주 예뻐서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 생각이 들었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 다 보신 거예요. 영상이 마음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멘트가 좀 이상한데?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